가을철 피부건조증을 예방하는 방법. 첫 번째, 가을철 피부건조증은 수분 보습을 최우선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가을은 대기의 습도가 낮아지는 계절로 피부 수분이 증발하여 건조해집니다. 부드러운 보습 크림이나 로션을 사용하여 피부를 충분히 보호하고 유수분을 공급하세요.
두 번째, 온도와 습도 조절. 실제의 난방이나 에어컨 사용으로 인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가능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세요. 세 번째, 올바른 세안 방법. 너무 뜨거운 물로 세안하거나 강하게 마사지하는 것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내부에서도 피부 건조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충분한 물의 섭취입니다. 다섯 번째, 자외선은 피부 건조 및 탄력 감소를 초래하므로 외출 시 에스피에프가 포함된 선크림이나 모자, 양산 등으로 자외선을 차단하세요.
이상 다섯 가지 가을철 피부건조증 예방법이 모든 분들에게 가을철 피부건조증 예방에 도움되실 거예요. 이상 다섯 가지 가을철 피부건조증 예방법이 모든 분들에게 가을철 피부건조증 예방에 도움되시기를 바랄습니다.